안녕하세요, 비만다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고양이 모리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 친구예요. 인사해. <laughs> 인사하라고. <laughs> 이 친구가 말이 없어요. 완전 시크냥이거든요. 시크냥 똥냥이거든요. 말 안 해. 그래? 그러는 거는 이거 보이세요? <laughs> 구석으로 찾아서 가는 거 봐, 막. 왜? 앉아. 모리 앉아. 이 친구 이름 모리. 모리 앉아. 오. 모리 앉아. <laughs> 이렇게 가끔 고양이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귀엽죠? 그럼 바이바이.